사람 속에 산다는 것 자체가 혼자라는 것보다 더 고독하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나는 불현듯 침묵을 택했다. 나를 탐탁치 않아 하는 타인의 마음을 채울 길 없어 차라리 내 마음을 비우자 말하는 것을 포기했는데, 그렇게 비우고 비우다 보니 어느 순간 내 것에 대한 애착도 떠나가고 그것은 내 열정마저 앗아갔다. 혹시나 하는 기대감, 버렸던 욕심에 희망이란 가식으로 스스로를 위안하고 역시나 하는 실망감. 성장인 줄 알았던 내 노력이 불가항력이었음을 또다시 깨닫고, 그리고 결국 스스로를 자학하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다.
발가락이 조금씩 저려온다. 추위 때문인가, 아니면 또다시 펑 하고 퓨즈가 나가버릴 거라는 위험 신호인가. 그것도 아니면 단순히 드디어 그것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에 대한 긴장감인가. 언젠가부터 사람이 참 그리워졌다. 딱히 누군가를 특정한 것은 아니지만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나를 이해해줄 만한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었고, 불필요한 감정의 결핍이나 상실 없이 온전히 소통하고 싶었다. 사람 냄새가 참 그리워.
거짓을 베는 검이 되고 싶었다. 강한 남자이고 싶었고 올바른 남자이고 싶었다. 그러나 자주 맞는 가랑비에 더 쉽게 지쳐버리듯 일상적인 부조리의 반복 속에 그렇게 나 역시 침전했지. 칼날과 손잡이의 거리는 생각보다 멀지 않았고 세상을 겨눴던 칼끝이 내게로 방향을 틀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그렇게 나는 스스로를 유배했다. 믿었던 이들이 내게 등을 돌릴 때 잃어버린 그 신뢰들을 깨끗이 닦아내는 법을 몰랐던 나는 더 이상 고독하지 않기 위해 혼자를 택했다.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음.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
혼자서 자유를 만끽하시네.
<laughs> 원래 기분 좋으면 저런다는 거. <laughs> 갈까요?
갑시다.
Yeah. Hey, 거기 그래 자기 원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함께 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야! 네가 M이구나. 안녕, 난 K라고 해.
뭐, 뭐지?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
할머님한테 너 이야기 많이 들었어. 난 고고학을 전공 중인 대학원생이야. 졸업 논문으로 출토된 고려청자의 분포 지역을 조사 중인데 너희 할머니께 소개받고 여기 오게 됐어.
지금 소개고 나발이고 남의 집 앞에다가 저렇게 개판 만들어 놓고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저거 완전 미친년이네?
뭐 오늘 아침에 너희 부모님께 양해 구하고 허락도 받았어.
부모님이?
근데 너 진짜로 말 없구나.
그냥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야! 이렇게 괜찮은 누나가 찾아와서 말 거는데 넌 도망갈 궁리만 하는구나? 안 돼. 어머님이 조사하다가 쉬라고 집 비밀번호도 알려주셨다. 너 들어가면 나도 따라 들어갈 거야.
아, 망했다.
너무 그렇게 떨지 마. 아마도 네가 도와주면 그렇게 오래 안 걸릴걸? 자, 봐. 여기 이렇게 도자기 파편들이 있는데 이것들 찾는 것만 좀 도와주면 돼. 있잖아. 사실은 나 여기로 도망 온 거야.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두려워져 버렸거든. 대학원을 졸업하면 무엇을 해야 할까? 나는 남들처럼 능력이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고 화려한 스펙도 없고 돈이나 권력으로 직장을 선택할 만한 재력을 둔 부모님도 없어. 나이 서른이 넘으면 사랑도 재능이라는 걸 깨우친다는데 그런 쪽으로 밟지도 못해서 늘 남자들한테 이용만 당하고 말이야. 누군가와 소통하고 싶어서 친구들이나 동기들을 만나봐도 늘 공허하더라고. 어느 순간 이미 타인의 행복에 웃음과 함께 묘한 불안감을 비추거나 반대로 내 불행에 겉으로는 위로하며 속으로 안도감을 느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중 속에서 더 큰 고독감을 느꼈다랄까? 그런데 말이야, 여기 도자기들은 달라. 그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거기 그 자리에서 날 기다려주는 듯한 느낌이랄까? 너무 빠르지 않아도, 그리고 굳이 앞서 나가려 다투지 않아도 이렇게 이빨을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곤 하거든. 근데 이 녀석은 도대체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 거야? 너 내 이야기 듣고 있는 거야?
야! 이거 너 어떻게 찾았어? 야, 너 대단하다. 정말이야. 야, 따라와봐.
고려 왕조에서 최초로 완벽한 도자기를 빚었던 젊은 도공이 있었어. 구 세기의 도자기는 완벽한 비색을 내지 못했거든. 근데 선배 도공이 그 걸작을 깨버렸대. 이게 세상에 나오면 이런 완벽한 도자기를 수백 개나 만들어야 할 테니 두려웠던 거지. 결국 완벽한 비색의 자기는 이백 년이나 지나서야 다시 만들어질 수 있었어.
이백 년?
방금 맞춘 게 시작이야. 아직도 몇 개가 더 있을지 몰라. 있잖아. 이거 정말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너 나랑 정말로 같이 떠나보지 않을래? 잃어버린 시간을 다시 찾으러 떠나는 여행 멋있지 않아?
잃어버린 시간이라. K가 찾고 있는 건 무엇일까? 정말 함께해도 좋을 만한 가치가 있을까? 잃어버린 사람에 대한 기억은 철거된 건물처럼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저 잔상이 남아있을 뿐이다. 그러나 잔상이기 때문에 보다 선명하게 마음에 지속적으로 투시되는 면도 있는 것 같다. 남겨진 건물보다 철거된 건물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되듯이. 내 인연들에 대한 기억은 좋든 싫든 그렇게 내게 잔상으로 남아있는 건 아닐까? 어쩌면 그녀 말처럼 그 잔상이 내게 에고로 남아있는지도 모르겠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아들아, 아빠 참 지독한 악필이지. 악필이어서 싫은 건 생각은 달리는데 글이 차마 따라오지 못한다는 것이라는 걸. 사랑하는 우리 아들에게 그동안 몇 자 적어보며 많이 느끼고 있단다. 쓰다 보면 이게 무슨 글씨인지 왠지 나중에 봐도 못 알아볼 것 같고 다시 써야 하나 고민하다 보면 어느샌가 의식의 흐름도 끊겨 있더구나. 너에 대한 내 애정만큼만 글을 잘 썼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진심이 아닌 모진 독설로 그리 서로를 아프게 했던 시절. 아들아, 과거 너를 스치듯 지나간 많은 인연들 속에서 나도 너도 그리고 그들도 진심이 아닌 모진 독설을 서로에게 전하며 많은 상처를 주고 받아온 것 같아.
그 때문에 네가 마음의 문을 닫아 걸고 말을 잃어버렸을 때 아버지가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모른단다. 그러나 아버지는 단 한 번도 너를 의심해 본 적이 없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크지 않지만 결국 그러한 조각들이 모여 그 사람을 완성하는 법이란다. 너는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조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걸. 그러니까 지금 외롭다 아파하지 않기. 그 행동 하나하나를 지켜보는 누군가가 언제 어디든 반드시 존재한다는 걸 부디 잊지 마려무나. 부디 숙제하듯 살지 말고 축제하듯 인생을 살거라. 아빠가 참고서나 도감을 선물한 것도 수많은 인생의 길에서 이런 선택지도 있음을 네가 알고 더 이상 취업 문제로 고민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었단다. 너에게는 아직 젊음과 창창한 미래가 있음을 잊지 말길. 이 겨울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이끌려 어디든 무엇이든 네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부딪히렴. 지금까지 내게 필요한 건 잠시 쉬어갈 시간이 아니었나 싶구나. 사랑한다 아들아. 영원히 널 사랑하며 응원하며 기다릴게. 부족하지만 누구보다 진심으로 너를 믿고 사랑하는 아빠, 엄마가.
혼자라는 건 고독의 절대 조건이 아니야. 누구나 때론 고독을 피하기 위해 혼자를 택하기도 하는 법이니까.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다.